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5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너그러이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그것을 그에게 주시리라. 오늘도 우리는 자신의 무능함을 잘 알기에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도움받기 위해 하나님께 나와 간구하게 됩니다. 이때 구하는 것은 저마다 제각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돈을 구하고, 어떤 분들은 성공을 구하고, 어떤 분들은 건강을 구하며, 어떤 분들은 지금 처한 문제 해결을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앞장세워 우리의 필요를 채워줄 것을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기도의 제목들은 우리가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지혜의 경우에는 그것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지혜란 과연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구하는 지혜라는 것은 부모 되시는 분들께서 자녀들이 학교에서 공부 잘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구하는 지혜가 있을 것입니다. 혹은 직장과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보다 나은 위치를 점유하고 승리하고 이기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들 성경에 등장한 지혜의 대명사인 솔로몬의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곤 합니다. 그러나 본문의 야고보가 말하는 지혜는 우리의 이해와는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여기서 말한 지혜란 단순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보와 지식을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하기 위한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보게 되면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나 그리스인들에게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권능이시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합니다. 모든 인류를 향해 참된 구원의 길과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지혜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에 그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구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지혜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될 지혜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권능이고 하나님의 지혜요, 모든 것을 풍족히 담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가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 것인지 잠언 3장 18절 말씀에 지혜는 그것을 붙잡는 자들에게 생명나무니 그것을 간직하는 자는 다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지혜의 근본 되시는 예수님을 구하고 바랄 때 이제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우리의 든든한 반석이 되어주실 것이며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때에 친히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해 주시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온전케 만들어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해 주시는 모든 지혜의 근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시는, 또한 그 주님을 알아가는 일에 더욱더 힘쓰는 오늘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